あれは
何言ってなんだよ 조엔피다! 안녕하세요, 조엔피입니다. 지금 배 내려가지고 후쿠시마에 있는 무료 라이더하우스에 가고 있습니다. 선물을 사들고요. 그리고 이제 비도 온다고 하길래 한 삼 일 정도 저기서 좀 묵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다 왔습니다. 이제 저기서 오 일 남았습니다. 어, 라이더 꽤 있네요. 안녕, 오랜만이야, 멍멍이. こんにちは。
おお、あら、韓国だな。
久しぶりです。
うんうん。
はい。
あれはどこさ行ったあの、もう一人は。
あ、今は全部別々。
モ、モデルは。
モデル、今京都で、北海道の船で京都、小樽で京都。
うん。あ、京都行った。ああ、東京でアルバイトやってたって言った。
あ、この。ん
東京でアルバイトやってた。
うんうん。私いえいえ。
うん。あ、誰だってあれ。あうん。
こ、ここ、この人がドレッドマリ、ドレッドヘア。
うん。うん。あ、あの子がやってたんだな。
ああ、ああ、今は札幌で。
うん、やってんだ。
<laughs> ああ、はいはいはい。 선물을 드렸는데 드리고 싶은 마음이 너무 더 급해가지고
日本語上手 だった子は違う。うんうん。
뭐 영상 안 찍었습니다. 뭐 찍는 것도 생각지 못할 정도로 그냥 드리고 싶은 마음이 너무 더 컸어요. 네. <laughs> 선물을 드렸는데 드리는 걸 찍질 못했네요. 쩔스 쩔스. 아, 저녁 먹을 거 장 보고 와야지. 저녁거리 사면서 술 뭐 있나 사러 갔는데 아, 진로가 있더라고요.
네.
처음 보는 술이어서 그걸 샀습니다.
え、こんくらいのストレートで飲んでるんですか普段。
어, ストレートもも
えー、すごい。
え
もうだってにじゅうごパーセントだもん。
어, にじゅうごどです。
뭐라고 그러네.
すごい。
음. 그리고 지금 또 다 같이 가지고 온 술, 사온 술 또 나눠 마시고 있는 중입니다. 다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네, 다 오토바이 타고 여행 중이신 분들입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れとも安いです。ななひゃく、なな
そのぐらいじゃないですか。
なひゃくはちじゅうえん。
安いよ。
うん、本当安いです。
あ、食べられそう。
ジロの会社がチャミスルの会社です。
うーん。
うん、チャミスルの会社がジロです。
あ、焼酎だ。
ジロが会社の名前です。
あ、
あー、
あ
そうか。
あ、本当だ、
あ、
あ、そう。
焼酎。
あ、はいはい。
酒の名前じゃないんだ。
何の焼酎かわからんの。
ああ、うん。
俺だって人狼人狼って言うからな。
うん。
え、本当だ。原料書いてない。
原料？原料の
原料。
原、原料ってね、材料。
意味が意味がなんあ、材料、あ、材料、あ
材料。
お酒の材料。
あ、お酒の材料。음. 아, 맛있네요, 진로. 약간 질, 일품 진로랑 맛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되게 저렴해요, 가격도.
これ、芋って書いてあるよ。
이거 <laughs> 음 이거 조금 예전 딱 일본 술 이십오 도 정도 하는데 좀 강한 것 같더라고요. 음. 언제나 술판입니다 여기는. <laughs>
何言うたん
YouTube とかやってるの。
あ、はい。
へ
<laughs> 브이로그の感じで、はいはい。
あれ
ー。あ、へー。
ある、アル中の日本人に会いましたって。
すごい。
<laughs> おー。
すごい本格的な Vlog だ。
<laughs>
おお、すごい。
おー、すごい。うん。
え、旅しながら料理して食べるんや。
あ、はいはいはい。これはちょっと安いですから。
うん。
もうマートスーパーとハンハンのステッカー。
ああ、時間になったら安くなって。
ああ、これでこの弁当を書いて食べ、もうこの時間じゃないですから、もう私が料理で。
ああ、ああ。
あ
これ見て。
あ、はいはい。今半の
半額みたいな。
あ半額だ。コンプロスト였어요.
日本語で書いてるんですよね。
콘프로스트 대박이다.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シャイとかじゃない。
そ
대장이 함동팔님 이야기를 엄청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다들 관심을 가져가지고 같이 사진을 찾아보는 중입니다.
僕の
동현아, 너 여기 있다. 어, 동현이 사진 여기 있네. 어, 잘 나왔네, 동현이 사진. 어, 민기는 여기 있네.
なあ、彼女。
어? ドレッドは?
失敗してるよ、俺。
それと。
ドレッドって
あ、ドレッド
어,
言ってたみんな。
見たい。
ドレッドは?
ドレッド見たい。
あ、見た見た見たい。
ドレッドはどこに?
ドレッド、どれ？
うん、さっきからちょいちょい出てくる。
わ、話題の。
え、これハムドンヒョンくん。
어, 함동현 군.
え、すごい。
어,
自分で書いたの？
어, 翻訳の見て、아, はいはいはい。
あ、見ながら。えー、すごい。
서, 실례, 설레지? 俺俺のバイク。 <laughs> よんがつにじゅうごにちね。 <laughs> 아, 좋은 아침입니다. 아, 되게 술 너무 많이 먹어서 속이 쓰려가지고 열두 시까지 지금 누워있었어요. 열한 시에 원래 먹을라 했었는데 지나서 먹으려고요. 아, 진짜 술만 안 먹어야겠다. 아. 여기 후쿠후쿠테이 라멘집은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점심 장사만 하기 때문에 너무 늦으면 또 밥을 못 먹습니다. 그리고 여기 시스템이 일 층은 라멘집 식당인 거고 이 층은 그냥 라이더들의 쉼터예요. 그냥 사장님이 맘 편하게 와서 쉬고 가라고 열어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있을 때는 라멘 제일 비싼 거 먹습니다. 감사해요. 음, 사슈 라멘.
チャシュラメ。
음.
はーい。
역시 여기 언제나 사람이 많습니다. 아따, 나 오토바이 많이 폈구만.
햇빛 죽인다 죽여. 다, 다, 다 라멘 먹으러 온 거야, 라멘 먹으러. 꿀맛입니다, 꿀맛. 음, 진짜 맛있거든요. 그 다음에 볶음밥까지. 차슈가 몇 장이야? 여섯 장이야? 일곱 장이야? 아, 너무 맛있다. 아, 다 먹는데 진짜 죽을 뻔했다. 너무 배불러가지고. 저렇게 먹은 게 천이백 엔인데 와, 진짜 먹다가 토할 뻔했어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도 내가 시킨 거니까 이 악 물고 먹었는데 오너한테 남긴 모습 보여주기 싫어서 먹었는데 와 <laughs> 진짜 오랜만에 먹었는데 너무 많아서 깜짝 놀랐어요. 와, 근데 해장은 제대로 됐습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대장이랑 같이 산책하러 나왔습니다. 뽀삐 두 마리랑요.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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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 오네. 오늘도 모닝 라멘 라멘 라멘.
あともうちょっと。味噌チャーシューね。半チャーハンね。はいよ。
오케이.
オッケー。
야,
はい。
いただきます. 오늘은 미소 라멘입니다. 미소 차슈. 바로 또 라멘을 먹고 있는 영상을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근데 여기가 라멘집이고 또 라멘 종류가 한 세 종류가 있는데 간장, 소금, 된장 이렇게 있어요. 다 먹어보고 싶은 마음에 열심히 또 찍었고요. 그래서 사실 여기서 한 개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한 거밖에 없고, 그래서 네, 이런 영상밖에 없어서 보여드릴 게 이거밖에 없어서 네, 정말 죄송합니다. 와, 배불러 죽을 것 같아. 다 먹었습니다.
ありがとう。
고생하셨습니다.
おっとっとっと、ありがとう。
음, 음.
それカメラそれ。
아, 카메라 です。大丈夫。今日もごちそうさまでした。 음. <laughs> 지금 마트에 가고 있습니다. 사장님이 저녁 도시락 사러 가자고 그래가지고 네, 가고 있는데 역시나 오늘도 저는 프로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고프로 챙기는 거 까먹고 몸만 달라 이렇게 왔습니다.
考えらんに な、し かしな。遠慮して んの、遠 慮してんのか。
지금 주방에서 오늘 비가 오는 날이니까 동그랑땡, 아, 부추전, 김치전 할 겁니다. 네, 완벽합니다.
おお。
음, これは肉전.
肉。
肉. 네, 오늘 비가 내려가지고 한국에서 저희는 이제 비 내릴 때 막걸리 전 먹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마트에서 재료 사서 아, 전을 만들고 있습니다.
あ、これあの、
색깔 죽이죠?
きつ、き、きついです。
あ、と、ど、独学みたいなもんね、日本。
ちょっときついです。ああ、そうです、そうです。
이렇게 조그만 막걸리도 있더라고요. 이것도 진로에서 나온 거예요. 진로에서. 아, 진로다. 그래요. 진로 칸코노 카이샤.
あ、人狼。ああ、
어.
あ、人狼。
어, これも 진로.
ああ、そうそう。
어, 어, 어.
韓国の会社。
会社.
へ
어, 中流
そう
え。
会社.
焼焼酎だよな、焼酎。
はいはいはい。
人狼。
ああ、そうですね。
うん。
このサウンドがこのサウンド、うん、雨のドゥドゥドゥドサウンドとちょっと同じですから、韓国人は雨が降るんで、この전 부침개を食べます。
うんうん。
へえ。雨の日にた、食べ、食べたくなる。
うんうん、어、お同じのサウンドでマッコリで一緒にこの文化があります。
ああ、
この音が。
この音が雨の音と一緒。
うん。
ちょっと、うん。
似なの。
じゃあ、タラバガニ。
に
はい、タラバガニ。
ニンニク、あ、
肉肉肉전。
じゃあ、花咲ガニで、花咲ガニ。
다음은 김치전. 음, 내일 이제 진짜 출발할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프로가 지금 에스디 카드가 모자라가지고 촬영이 더 이상 안 돼요. 음, 맛있다 근데. 내일 봬요. 오늘 마지막 라면으로 신하소바를 시켰어요. 오늘은 특별석입니다. 음, 주방 바로 앞에. 음, 주방 바로 앞에.
はい、お待ちどうさまです。
신하소바.
品そば。
신하소바. 뭔지 몰라요. 근데 이것도 사람들 많이 먹길래 시켜봤습니다. いただきます。 Thank you. 음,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요. 뭐라 해야 되지? 처, 처음 먹어보는 간장 베이스? 그런 것 같기도 하고. <clears throat> 볶음밥도 먹을 수 있겠네.
어, 한창 한창.
半チャーハン。
어.
はーい。
<laughs>
えー、半チャーハン。はい、ありがとう。
볶음밥 엔딩하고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쿠후쿠테이 오면은 무조건 가기 전에 해야 되는 관문이 있어요. 이렇게 다 같이서 사진을 찍는 관문이 있거든요. 이거를 안 찍으면 갈 수가 없어요. 는 사실 뻥이지만 사장님이 이렇게 기념사진 남기시는 거를 되게 좋아하셔가지고 이렇게 기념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laughs> 아, 사장님 웁니다. 정이 좀 많이 들었나 봐요. 한 삼 일 동안 있었으니까. 참 사장님이 눈물을 감추지 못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천천히 준비해서 가고 싶었는데 갑자기 뭔가 아, 이거 감동 파괴하면 안 될 것 같은데 해서 막 주섬주섬 빨리빨리 막 짐을 막 챙기면서 갈 준비를 막 했어요. 아, 뭔가 제가 급해지더라고요. 지금 뭔가 타이밍이 잘못되면은 감동을 파괴하는 사람이 되는 거기 때문에 분주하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はいはい。
あら、本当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에이. <laughs> いい。本当楽しかったです。
うん。気をつけてね。
はい。出発。
いってらっしゃい。
はい。 아유, 사장님 진짜 왜 우십니까? 너무 눈물 나게. 진짜 사람이 너무 좋습니다, 진짜로. 아, 진짜 여운이 남네요, 여운이 나. 오늘도 감동 파괴 안 하려고 어디 갈지도 안 정했는데 <laughs> 어디 가야 되지? 아, 진짜 끔찍한 가야겠다. 이동시간 네 시간이고요. 그럼 부지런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진짜 눈물 날라 그러네. 자, 그리고 이제 출발하는데 아, 갑자기 북받쳐가지고 눈물이 조금 나올랑 말랑 나올랑 말랑 하는 거예요. <laughs> 네, 이렇게 가고 있다가 신발, 신발을 놓고 왔어요. 아, 감동 파괴만 되기 싫은데. 아, 신발을 놓고 와가지고 아, 진짜 서로 딱 감동받고 딱 헤어지면 딱 되는 그런 타이밍인데 아, 지금 감동 파괴범 될 것 같은 느낌에 그래도 일단 <laughs> 신발을 찾아가야 되니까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뭐야? 대장 화장실 갔나? 그래도 다시 인사하고 가려고 했는데 대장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화장실에 가가지고 슬퍼하고 계신가? 하고 잠깐 생각은 했지만 그럼에도 저는 오늘 감동을 지켰기 때문에 만족하고 캠핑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끝.